하이, 쿠 반갑습니다. 우리 근력 타르가 뭐 거의 은총용이다. 인연으로만 들어간다. 약간 이런 분위기로 좀 굳어져 가는 것 같아요. 물론 그것만으로도 이 친구를 뽑아야 될 이유는 좀 충분히 있습니다. 워낙 좋아요. 그런데 오늘 구스가 또 한번 해볼 거는 사실은 내가 이 아까워서 그런 것 수도 있어. 내가 이가 내가 이거 만들어놓고 써본 적이 없어. 지금. 아까워 죽겠네. 한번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짜본 덱은 바로바로 이런 덱인데 시나리오 한번 들어봐. 시나리오. 시나리오는 원래 좋잖아. 자. 목메라가 흡혈률 20%만큼 아군 기본 능력치 증가 했지내 흡혈률 다 맞춰져 있거든. 흡혈률 흡해가지고 흡혈률 이 무려 141퍼야. 어떻게 된다? 최대 20%. 아군 영웅은 기본 능력치 20% 증가가 있다. 오케이, 기본 능력치야. 모든 능력치 다 올라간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우리 타르가 쳐맞을 때마다, 지가 쳐맞아서 피가 3 4씩잖아맞으 그럴 때마다 6%씩 더 증가. 총 5회 30% 증가. 그러면 아군 전체 기본 능력치 50% 증가. 저, 조금 느낌 오나, 오늘, 어? 라반이 어떻게 하노? 공격력, 관통력, 치확, 치피 10%다 증가. 자, 요 상태에서 우리 안멜이 드디어 날뛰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오늘 요게 오늘 핵심 포인트 되겠습니다. 애들이 또다 단일기를 갖고 있어. 그래서 애들 스킬 쓰면 안멜이또 버프를 또 받겠지. 오늘, 요 컨셉으로 출발해봅니다. 요즘 컨셉질 하다가 이 승률 다빠졌다 임마. 자, 결투에 들어가는데. 아이고, 바로 만난 게 또, 야, 저 신한테 잘못 맞으면 큰일 난다. 신하고 크리스마스 릴리아 날뛰기 시작하면 우리도, 어, 야, 이거, 어, 우리는 또 맞아야 기분 이력치 상승하거든? 맞다가 죽겠는데, 잘못하면? 야, 우리 신부터 쳐. 치고, 치고, 치고. 가보자. 자, 이거 세대, 이빠, 쇠도, 마 7만. 빡! 빡! 11만. 봤지? 간다, 이번엔 2성짜리도. 이야, 빠삭까, 빠삭까, 야. 자, 이미 좀 승기를 잡았죠, 벌써? 야, 켜, 야, 켜 있었네? 야, 우리 점화가 들어와, 안 들어와? 어? 우리 롱메라 있어. 점화가 안 들어옵니다. 어머 치봐바어 뭐 좋아요 피 찬다 착착고자 맞은 거또 피가 차면서 어떻게 된다? 우리 아군의 기본 능력치가 상승한다. 자 공격력이 지금 9천이 올라왔어요 9천 어 버너 조조지 때리고 보너 조조지 때리고 빡 가지고 정말 죽었다 정말 내가 느낄 수 있어 빡빡 쇠도자 암멜한테 버프 들어가요 지금 빡빡빡 쇠도 이거만 7만7만씩뽑고빡빡1구만 됐나 어왜또 암멜덱이라 해보지 오늘 또 암멜덱 아멜데, 아 암멜덱 맞아 암멜 아멜. 암멜의 기본 능력치를 더 끌어올려주는 그런 대기. 야, 치봐. 야, 치봐. 아, 구. 좋아, 좋아, 좋아. 나 치는 거 좋아해. 자, 이러면 어떻게 되는 우리 타르가 한대 맞으면서. 아, 야, 또 치세요. 타르 때리라. 앙! 피 찬다. 탁 차고, 어? 탁 차면서 어떻게 됐다. 자, 버프. 야, 지금 스택 얼마나 쌓였냐? 야, 만육천이야. 야, 암멜 공격이 삼만삼천이야. 지금 삼만삼천. 어, 야, 암멜리 카드가 없다. 야, 근데. 야, 쟤왜필색이냐저 계속 테이크 마이 초콜릿 오케이? 이거 한번더 치고요. 가보 소리 치봐봐. 야, 그냥 때려. 3 3 0 0필각이라서 약한 거고. 쇠도, 빠빠빡5만0천 약하네. 이거 셀수 있어요. 빡! 빡! 249,000. 어, 나쁘진 않은데, 이게 잘 돼야 돼. 체스트 컷. 가슴을 컷 해버린다. 이 말이야. 아, 잠깐만. 아, 잠깐 미안합니다. 아니. <laughs> 진짜, 그렇게 생각하지 마. 쿄의 가슴 컷 한다고, 알겠어? 쿄의 가슴을. 야, 지금, 야, 뭐가, 이이 필살기 내가 한대 맞아야 되겠는 상황이네? 그러면, 버프 하나 올리고, 버프 올리, 한 명이라도 죽이자. 한명 명이 죽일게. 빠바바박, 와, 요, 팔만 요, 죽을 뻔 했네? 빡! 빡! 소십이 뭐, 소십이 뭐, 됐나? 내가 이 42만, 이 맛을 오랜만에 한번 보고 싶었어. 요즘, 요 정도 맛은 잘 없더라고. 치바봐예치바 죽는지. 다르가 잘 죽는지 치보라고. 야, 근데 쟤왜 필살기를 안 쓰냐? 야, 저, 저, 착하네, 애가. 어? 아, 어 이번에는, 그래도 안멸 버프를 하나 더 주는 게 좋겠다. 그렇게 해서 우리 최대 딜한번 보자. 자, 다시 한번 쫄라락 해주고요. 홀리 라이트. 한턴 동안 피해 증가고, 뽀뽀뽀, 어, 안멸 어, 어, 어. 버프 하나 더 들어갔지? 이번엔 간다? 부스. 슥 뽁슥! 왜 23만 밖에 안 나오노? 왜? 어. 야, 형, 공격력 한번 먹고 가볼게. 뭐, 이러다가 선턴 뺏기면 질 수도 있다. 근데, 영상미를 위해서. 자, 영상미를 위해서. 잘못하면, 야, 어이구, 큰일 날뻔 했다. 이번에는, 바바박. 빡빡하오. 자, 버프 두개 올리고, 우리 안면한테 버프 두 개, 척! 자, 이두개다 버프가 되는 거, 폭! 폭! 안 죽네. 자, 우리가 이제 타르가 좀 맞아줘야 우리가 점점 세진다는 거, 타르 치세요. 어? 어? 생각하나? 모르겠어요, 아직은. 아우, 와우, 센데? 자, 이야, 빡! 빡! 타르를 치세요. 제발 타르를요. 그럼 안녕이 빡 타르치네. 어 AI인 것 같아. 자 이번에 이제 끝났어요. 어 뭐가 끝났느냐면 무조건 우리 극딜로 갈 거거든. 파바박 한번 치고요, 더원형님 오얍 오얍하면서 일단은 구리들은 끝났고 구리도 오6 6 0 0 0데 역속인데. 뽁! 뽁! 역 끝났다. 34만. 봤나 이게? 이게 바로. 체복 능력치 증가의 힘이에요. 23만, 두명인데 23만. 와, 잡아. 야, 야, 안 매라. 야, 안메라 야, 피사기 게이지 다가면안 되는데, 바로 불가 걸리 뿐인거 맞지? 이게 뭐다? 성물을 내가 신타르 성물을 만들었다, 이 말이야. 따라하지 마세요. 네. 나도 이거 영상 한 번만 더볼고안 쓸, 안쓸 수도 있어. 자, 어, 야, 우리 죽었나? 어? 어? 섭됐다. 어? 아, 아, 지말 필살기 사용 불가지. 와, 근데 성물 만들어을 다행이구나. 여열까지 나와가지고 저거 못 막아요. 지금 우리 필각이 없거든? 벌써 압될 뻔 했네? 괜히 어설프게 치기면 안 된다. 오히려. 무슨 말인지 알지? 오히려 어설프게 치기면 어떻게 되냐면 저 필살기 디버프를 풀어주는 거였어요 부활시키가지고. 그냥 우리 뻥하면 끝날 수 있다. 괜히 죽이지 마라. 어, 아, 죽이지 마 아, 적당히 때리나라. 적당히 때리나라. 지금 필살기 못 쓰거든, 어차피. 근데, 괜히 저거 한번 죽여줘가지고, 부활 뽑히면서, 저 풀리가지고, 나터지분다 자, 잘하네. 어, AI 잘한다. 어, 저걸 막아줘야 되지. 그렇지. 자, 이번에는 이제, 킥폭 피해라서 끝날 수 있어요. 착 올리고, 투다부고 빠바박까지. 야, 부활이 안 뽑혀가지고, 야, 내나 이거, 이거, 이거. 야, 진거 같은데? 이거 잘못하면? 꽝! 지금, 이 부활, 이제 부활 뽑힌빠바바 야, 큰일 났다. 어, 와 착하다. 아닌가? 더 괴롭히네, 진짜. 이거 어차피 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야, 이거 필살기 이거 이거 뒤로 왔전개 쓰레기란 말이야. 와라라라! 빠쇼 와, 보먹겠다. 그래도. 야, 한번 잡아 봐 봐. 빠바바박! 빠! 야, 끝난 거 같은데 형. 견딜 수 있을까? 괜찮아. 형낼집 좋아. 퍽! 봐봐, 어, 왜, 왜, 왜 어? 어? 어, 기본 능력치 상 야! 아, 이 맞네. 오늘 영상각을 안 해. 기본 능력치 상승의 위력을 보여주지 않았나. 자, 봐봐. 내 기본 능력치가 30만이야. 5만 8천, 30만. 저분이 필살기 풀업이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끝났다. 아이씨, 첫판부터 AI한테 질 뻔했네. 씨. 빵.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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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결제되는 카킹덱이고요. 자, 우리 카킹덱은 각킹 카킹을 잡아 줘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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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볼까? 아닌가? 아 씨, 몰라. 아, 이게 아니다. 야, 이게 아니다. 앙앙. 오! 데 15만 3천 야, 저 버프 상당한데. 20만 5천저 버프가 더 좋은지도 공격력 1 5인가 이때 주피 감소, 상대 주피 감소가 들어가고, 주피 감소가 5%라고 크게 느낌이 안 오는데, 공격이 15%, 그리고 증폭 딜이 하나 더 붙으니까, 버프가 하나 붙으니까, 괜찮아이거 괜찮은데? 이렇게 해주고, 누구 하면 끝난다, 이번에. 니함 치보자. 일부러, 일부러 타겟팅 좀흐트리봤대 딜이 넘칠 것 같아가지고. 자, 후두두두두, 9만 1000. 그 다음, 보스 보스 16만 8000. 안 죽네, 아. 우리 타르가 더 맞아줘야 돼, 우리 타르가. 타르 치라. 톡톡톡. 어 전체기 고맙다. 자, 야, 이마쟤 필살기 못 쓴다. 야, 우리 타르 성물 만들어서 그래. 아, 내가 성물 얘기만 하면 눈물이 자꾸 날것 같지. <laughs> 괜찮아, 우리 제 필살기 안 막, 만... 우와, 20주만, 2 0 점점 세지고 있다, 진짜. 타르가 좀 맞을수록, 우리, 우와! 우와, 딜 미쳤는데? 오랜만에 안멜 내가 맛을 보니까 딜봉 지리네. 자, 또, 각킹덱기고 요, 어, 어, 야, 큰일 났다. 31만이다. 투구 음식을 먹어야 돼요. 그래서 알겠지? 야, 각킹한테 후턴 잡힘 끝난 건데, 사실은? 사람이 아니면 살 수도 있고, 아이고, 이성이다, 야. 이성 나왔다. 자, 괜찮아. 우리 타르 지금, 어? 타르가, 아, 아! 죽었다. 사람이다. 예, 사람이야사람이 자, 이때 이렇게 뭐 이동까지 해가지고, 타르 필살기 한번 만들어 봤고요 아마도 뭐, 이변은 잘 없을 것 같긴 해. 그 마지막까지 발악해본다, 내가. 봐라. 탈을 쉽게 죽일 수 없을걸요? 탈을 피 찬다. 촥! 차고. 핫! 사람 맞는 것 같거든. 어, 타겟팅이 되게 좋아. 자, 오잖아. 사람이거든. 빡! 어이 죽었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또, 알고 있을까요? 또구스행을 아는 사람이라면 또 이상한 걸로 여, 영상 찍고 계시네. 이렇게, 어? 알아줬으면 좋겠어. 나를 좀 위로해줘. <laughs> 어. 근데, 진짜, 진짜, 각킹덱한테 선턴 뺏기면, 그냥 나가는 게 편할 수도 있어. 요 진짜, 각킹덱은 초살덱으로 보여줄지 선턴 뺏기, 오, 각킹이다 자, 투무에서 앞서고 있고요 어, 각킹 패야돼요. 예, 각킹을 음, 아까 보니까 이거 옥수수 좋더라. 이 버프, 그지? 올리고요. 찍어버리고, 전체 하니까 각킹 죽던데? 해보자. 싹 올리면 15%퍼센가야 거기다 버프가 하나 더 붙어서, 푹스푹! 아이가? 이거. 이거 아닌가? 빡! 빡! 안 죽네. 1인기, 버프하고, 타르밀, 쇠도, 그 다음, 빡빡이 나올라나? 아니면 그냥 쇠도, 체스트컷, 관통기. 이게 제일 나올라나? 아이씨. 몰라, 이제. 다시는 내가 안쓸 거야. 요렇게 <laughs> 가볼텐데, 요거 한 장으로 킹을 죽이진 못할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도발한테 요렇게 뺏기게 되고, 헛! 박스! 박스! 킹! 오, 킹 잡았다. 됐다. 자 마지막 파 우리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어이 씨 쌍도발이네. 쇼, 치세요? 예, 형님, 우리 탈을 쳐주세요. 우리가 더 세집니다. 어우, 겁나 아프네. 자, 택마이 초콜릿 하나 던지고, 버프 하나를 더 올린 다음, 지금 기분 이좀 들어왔거든요? 다이앤도 죽을 수도 있어요? 아, 죽진 않겠다, 야. 어, 다이앤, 다이앤이 그렇게 시키, 어, 아, 아, 저쪽으로 끌렸으나? 필살기 못 막나, 그러면? 아니, 점화가 나타났고, 점화가 도박 끌어도 필살기를 못 막, 마... 와, 저거 죽이쁘긴 하네. 괜찮아요. 다이앤 필사기는한대맞으만 해요. 오, 돌리고 때린다, 야. 돌리고 때린, 야, AI 똑똑한데? AI인가? 아닌가? 어, 아, 아. 맞지마 하네요. 예, 타르미엘 피 찬다. 피 차고, 어? 이게지 바로 타르미엘이다. 끝났어요. 예, 끝낼 수 있어요. 박크당 파크닥, 파크닥. 기포, 기읍! 숲! 빡! 같은 쓰나미로 되기 어? 왜 이렇게 단단하노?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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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오, 금강불길네 타르미엘 인연으로 는어놨는가다 야, 아. 아, 와, 다행히 필각 그 게이지가 없으니까 자기 필각이 아니라고 판단하니까 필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깡크당? 깡크당. 와, 됐다. 와, 내가 이 덱을 다시 하나 봐라. <웃음> <웃음> 자, 여러분, 눈으로만 보세요. 이런 거는. 신캐리 뷰잖아 이거는. 알았지? 오늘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여러분, 재밌겠어? 좋은 날 되시고요. 고맙습니다. <laughs> 고 파이!